더러운 습관은 빨리 고쳐야 합니다. 이 남자는 어느 날 눈이 유난히 가려웠습니다. 곧 눈곱이 많이 끼고 붉게 부어올라 즉시 병원으로 가서 진찰을 받았는데 의사가 내린 진단 결과는 세균성 결막염이었습니다. 남자는 곧바로 자신이 왜 감염되었는지 알게 됐습니다. 이 남자에게는 좋지 않은 습관이 있었는데 무의식적으로 자신의 양말 냄새를 맡는 것이었습니다. 신었던 양말에는 냄새와 함께 수많은 세균이 숨어 있었습니다. 이 세균은 종종 사람의 입이나 코를 통해 체내로 들어가 감염을 일으킵니다. 모태솔로인 한 여자가 병원에서 암 진단을 받았습니다. 분명 고위험 접촉이 없었는데 말이죠. 바이러스는 어디서 온 것일까? 자세한 문진 끝에 밝혀진 건 여자에게 한 가지 습관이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. 바로 인터넷 쇼핑몰에서 산 속옷을 자주 입어보는 습관이었습니다. 이런 온라인 속옷들은 그 여자가 입기 전에도 이미 다른 사람이 입어봤을 가능성이 있었고, 온라인에서 산 속옷에는 많은 세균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. 이런 세균들은 공기 중에 오래 노출되면 살아남기 어렵지만 그렇다고 절대 안전한 건 아닙니다.